안녕하세요, 가평 흥부농부티비입니다. 오늘은 계곡도 아니고요, 산도 아니고 내년 텃밭 농사를 위해 은행 열매를 주워서요 천연 살충제를 만들까 합니다. 조금 늦었지만 살충제 만드는 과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동영상 시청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그럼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천연 살충제를 만들, 만들려고 합니다. 텃밭에다가 뿌리려고요. 예, 해마다 저는 은행을 주워서 천연 살충제를 만들어 썼습니다. 예, 방식도 많은 분들이 은행 삶아서 하는 방법이 있고 있는데, 저는 간단하게 그냥 주워서 막걸리 넣고 발효시키는 방식으로 천연 살충제를 만들고 있습니다. 자, 이게 이 은행인데요. 은행 열매인데 이거는 맨손으로 만지시면 독성 때문에 큰일 납니다. 이게 주워서요, 그냥 만지시면 안 돼. 열매 또 많이 처치 곤란이니까 주우실 때도 항상 장갑 끼시고 담으시면 돼요. 이렇게. 예, 좀 늦었습니다. 남부지방 같은 경우는 은행이 떨어질 때, 낙엽 떨어졌을 때 주워서 만드신 분들이 많이 계시더라고요. 예, 저는 좀 늦었지만 예, 겨울에 하고 있습니다. 은행 열매입니다. 요것도 까서 알로 먹어서 겨울철에 먹으면은 정말 좋습니다. 근데 저는 살충제 만들기 때문에 담고 있어요. 냄새가 고약합니다. 아주. 은행이 좋다고 알려졌죠, 여러분. 예. 절대 은행은 맨손으로 만지지 마세요. 독성이 있습니다.
은행을 주셨습니다. 고무 다 통해요. 이렇게 은행을 넣고요. 주정액 있습니다. 주정액. 나중에 이제 주정액도 갖다 부으면 됐고요. 나중에 이렇게 막걸리요. 막걸리 넣어주면은 나중에 이게 발효돼 갖고 천연 살충제가 됩니다. 이렇게 보면 이제 겨울, 여름, 봄 되면은 이게 진액이 나와서 그거 갖다 물하고 희석해서 사용하면은 농산물의 살충제에 좋습니다. 끝으로 동영상 시청 감사드리고요. 다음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